고백합시다. 교만은 멸망의 선봉.
교만은 멸망의 선봉.
잠언 18장 12절에 있는 말씀이죠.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요 겸손은 존귀의 앞잡이, 존귀의 길잡이니라 라는 말씀을 우리는 기억하고 있고요. 성경 곳곳에서 겸손할 것을 말씀하고 있죠. 겸손의 반대는 교만인데 교만과 겸손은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은 크게 다를 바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의 중심, 그의 마음으로부터 행동에 이르기까지 뭐예요? 내가 주인이지, 내 인생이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이게 교만함 아니겠습니까? 겸손은 항상 내 머리 위에 나의 주인이 있음을 늘 기억하는 그런 모습이죠. 오늘 아하시야, 아합의 아들 아하시야가 결국 2년만 통치하고 그 죽음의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하고 죽을 수밖에 없는 그 원인과 그리고 하나님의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 마치 열왕기상 18장에 850명을 그야말로 대결에 이겼던 그 엘리야의 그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엘리야는 경험했고, 더 나아가서 그야말로 아하시야가 어떻게 교만했는가를 우리가 보면서 우리는 교만이 아니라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는 그런 믿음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이 함께하심을 경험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합이 죽은 후에 모압이 이스라엘을 배반했다고 그랬죠. 이 모압은 3장에 가보니까 이스라엘 즉 아합 왕 시대 때에 어린 양, 그 다음에 어린 염소 10만 마리, 10만 마리, 20만 마리의 털을 조공으로 바칠 정도까지 굉장히 이스라엘을 섬겼던 그런 나라였죠. 그랬던 나라였는데 결국 아합이 죽자마자 결국 이스라엘을 배반했다. 결국 이스라엘을 배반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왜 그러냐? 그것은 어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스라엘이 먼저 하나님을 배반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래? 그럼 너희가 행한 대로 내가 해줄게 라고 에스겔서의 말씀을 인용해서 어제 설명을 드렸어요. 이어서 오늘 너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하고 죽을 거야 라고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가 말한 그 전가를 전해 들은 아하시야가 그래? 그 어떻게 생겼디? 이러니까 아, 그 사람은요 털이 막 북실북실하게 털이 많고요 허리는 가죽띠를 띄었습니다. 그래? 그놈 틀림없이 엘리야야. 너 가서 그놈 좀 잡아와. 말하자면 이렇게 된 거예요. 성경에 그렇게 돼 있지 않지만 그래? 너 그놈 좀 잡아와. 그래서 몇 명을 보내요? 50명을 보내. 50명. 여러분, 그래? 그렇다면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지. 야, 가서 좀 모셔와라. 이게 아니라 그래? 그는 그놈의 자식 좀 잡아와. <laughs> 이렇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엘리야를 잡으려고 몇 명을 보내냐면 50명을 보내잖아요. 50명.
다 50명을 보냈는데 가보니까 엘리야가 어느 산인지는 모르지만 산꼭대기에 앉아있거든요. 그래서 얄마 너 빨리 안 내려와 <laughs> 이런 거죠. 우리말로 말하면 얄마 너 빨리 안 내려와 이러니 엘리야는 하나님 말씀을 전한 것뿐인데, 그래서 그래? 네가 나를 하나님의 사람을 알아? 그래? 그렇다면 내가 만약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너희를 살을 거야. 야, 이랬더니 세상에 불이 내려가지고 50부장과 50명의 군사들을 홀라당 다 태워버렸네. 야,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그러면 어때요? 이 사실을 지금 아하시야가 알았을 거 아니겠어요? 아, 하나님이 살아계시네. 내가 잘못했다. 무릎을 납작 무릎을 꿇고 엎드려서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이래야 되잖아요. 그랬더니 또 50명을 또 보내. 보내가지고 50부장과 또 다른 50부장과 그의 군사 50명을 엘리야에게 보내니까 엘리야에게 말하기를 뭐래요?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여, 왕의 말씀이 속히 내려오라 하셨나이다. 너 얼른 내려와. 불이 다 죽었으니까 두 번째, 너 빨리 내려와. 한마디로 말하면 아하시야의 분노가 더 심해진 거예요. 그래서 9장 9절 하반절 보니까 왕의 말씀이 내려오라 그랬습니다. 11절 하반절 왕의 말씀이 어떻게 하라고요? 속히 내려오라. 너 빨리 내려와. 너 빨리 내려와. 이제 이런 거잖아요. 처음에는 그냥 내려오라 그랬다가 홀라당 다 죽으니까 두 번째 번에서는 빨리 내려오라. 그랬더니 똑같이 엘리야가 뭐라고 그래요? 그래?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하나님의 사람이요. 하나님의 사람이요. 그래? 너희가 나를 하나님의 사람을 알고는 있긴 해? 너희가 나를 하나님의 사람을 인정하긴 하냐? 이런 거죠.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건 뭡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움직이는 사람, 하나님 뜻을 전하는 사람. 그럼 너희가 나를 하나님 사람으로 인정했다면 내가 전한 말도 하나님의 말씀 아니냐? 이런 거거든요, 지금 역설적으로. 근데 나를 모시러 오는 게 아니라 나를 지금 잡으러 왔다고? 이런 셈이죠. 그래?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하늘에서 불이 내려 너희를 또 살릴 거야. 야, 그랬더니 그 말대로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가지고 그 군사 50명을 또 살랐네? 이 큰일 난 거죠. 그랬으면 아하시야에게 하나님 지금 뭐야? 두 번, 세 번째 기회를 준 거거든요. 첫 번째 기회는 모압의 신 그모스에게 이렇게 바알세붑, 에그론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러 갈 때, 야, 이스라엘에 물을 많은 사람이 없어서 거기까지 가냐? 라고 첫 번째 책망했을 때에 아우 잘못했습니다. 돌이켜야 되는데 돌이키지 않았죠. 두 번째 50명과 50부장을 보냈어요. 불이 내려 홀라당 탔네. 아, 이거 진짜 하나님 뜻이네. 하나님의 뜻인가 보다 라고 회개되는 두 번째 회개를 놓쳤어요. 세 번째 50명 또 보냈네. 또 놓쳤죠.
그런데 이제는 어때? 50명을 세 번째 보냈습니다. 그런데 이 세 번째 보낸 50부장은 앞에 죽은 50부장들과는 달랐다. 그는 어때요? 앞에 두 50부장이 죽었다는 소식을 들었겠죠? 그리고는 어떤 생각을 가졌겠어요? 아무리 왕이 명령이지만 저렇게까지 불에 타 죽은 걸 보니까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시구만 하면서 겸손함을 보이죠. 13절에 세 번째 50부장과 그의 군사 50명을 보낸지라. 셋째 50부장이 올라가서 엘리야 앞에 이르러 그의 무릎을 꿇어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이전에 두 50부장과는 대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하면서 하나님의 사람이여 원하건대 나의 생명과 당신의 종인 이 50명의 생명을 당신은 존귀 보소서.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 전번에 50부장 둘과 그의 군사 50명을 살랐거니와 나의 생명을 당신은 존귀 보소서. 여러분, 13절의 이 모습은 우리가 사도행전 10장 38절 33절에 고넬료가 베드로를 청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던 그 모습과 흡사하죠. 고넬료는 이탈리아의 군사였잖아요. 근데 이 고넬료는 어땠습니까? 자기 집 하솔들을 다 불러 모아놓고, 그러니까 그 고넬료는 경건한 사람이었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였다. 그러니까 어때? 하나님 보시고 이놈 봐라, 내가 구원해 줘야 되겠다 라고 베드로를 보내서 복음을 전하게 하고 듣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베드로를 초청해 들었는데 뭐라고 고백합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다 듣고자 하여 당신을 청하였으니 오셨나이다. 이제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여 하나님 앞에 서 있나이다. 그러니까 베드로를 청해놓고 하나님 앞에 있다라고 고백해요. 그만큼 베드로를 통해 말씀하실 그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는 태도가 달랐다라는 얘기죠. 아하시야도 역시 마찬가지. 비록 엘리야는 사람이지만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 역사하시지 않습니까? 그 사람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하나님 음성을 듣고 야, 하나님 과연 나에게 말씀하시는구나 라고 돌이켰더라면 좋았을 텐데 하나님은 기회를 한 번, 두 번, 세 번씩이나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 마음의 완악함을 돌이키지 아니하였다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고린도전서 10장을 보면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 향해서 하셨던 말씀이 있죠. 너희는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40여 년 동안 다 그들이 죽어갔던 거 알지? 그 이유는 왜 그런지 아냐? 그들의 마음이 완악했기 때문이야. 너희는 그들과 같이 원망하지 말고 교만하지 말고 <clears throat> <clears throat> 이렇게 얘기를 하죠. 마음이 완악했다. 완악하다는 것은요, 우리가 겉으로 막 아주 뻣뻣하고 이런 것만 의미하는 게 아니에요. 어떤 사람이 완악하냐, 이런 사람 완악한 거예요. 우리 지금 초청 주간인데 다음 주 2차 초청 주일이잖아요. 이런 겁니다. 아우, 이번에 우리 교회에서 초청 주일인데 우리 같이 한번 예배 드립시다. 이러는데 어때요? 나하고 잘 아는 사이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리 뺀질 저리 뺀질 하는 사람들은 겉으로는 부드러운 것 같아도 마음이 완악한 사람이거든요. 완악하다는 얘기는 나에 대한 완악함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완악함을 의미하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겉으로는 부드럽잖아요. 아, 우리 커피 한 잔에, 어 그래. 우리 막걸리 한 잔에, 어 그래 그래. 그러다가도 우리 예수 믿읍시다. 우리 교회 갑시다. 그러면 마음이 아주 이렇게 부드럽지 않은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완악한 사람들이에요. 우리 주변에 이처럼 완악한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아, 겉으로는 부드러워요. 그렇지만 막상 복음 앞에 그 마음이 완악한 걸 보는데 왜 그럴까요? 그건 다른 게 아니라 그 사람의 마음이 사단에 의해서 붙들림 받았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얘기죠. 마귀는요, 하나님 앞에 완악한 자잖아요. 완악한 자. 그러니까 어때? 나도 너처럼 될 수 있어. 이러다가 망한 자가 사단이기 때문에 사람들의 마음속에 교묘하게 그 완악한 마음을 집어넣어 줘서 어때요? 하나님의 말씀을 거절하도록, 반항하도록 이렇게 역사하는 존재가 사단인데, 막상 사람들은 마귀가 자기 마음을 완악하게 하고 있다는 사실조차를 모르죠. 그러니까 전도해 보면 그렇잖아요. 어떤 사람 눈을 흘기고 지나가는 사람, 어떤 사람 쌍욕을 하며 지나가는 사람, 어떤 사람 막 별의별 사람 다 있잖아요. 그게 왜 그러냐? 그건 불쌍한 인생인데 그들 마음속에 사단에 의해서 마음이 완악해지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얘기죠. 데살로니가후서에 사도 바울이 뭐라고 말씀합니까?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다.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전도는 보물찾기와 같다라고 우리 김기라 목사님 말씀하시던데, 여러분, 전도라는 건 보물찾기예요. 이 사람이 예수 믿을지 저 사람이 예수 믿을지 몰라요. 근데 전하다 보니까 어때요? 어떤 사람이 예수 믿겠다고 그러고, 어떤 사람은 그래야면 교회 찾아보겠다고, 이런 사람들은 그 완악한 가운데서도 마음이 부드러워서 성령이 만져주고 있는 사람이거든요. 근데 어때요? 아직은 그 안에 성령이 내주하심이 없기 때문에 여전히 갈팡질팡하는 경우가 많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세 번째 50부장은 어땠다? 그 마음의 완악함을 내려놓았다 라는 얘기죠. 첫 번째, 두 번째 50부장은 자기가 마치 왕인 것처럼, 물론 그런 마음을 버릴 수는 없죠. 왜? 왕의 명령을 받았으니까. 왕이 그러는데 내려오라 그럽디다. 빨리 내려오쇼. 뭐 이런 거잖아요.
왕명을 받으시오. 뭐 옛날 같으면 그런 거 아니겠어요? 근데 인간 세상의 왕들도 하나님의 천지 만물을 지으시고 지금도 여전히 세계를 다스리시는 하나님에 의해서 이렇게 세움받은 존재 아니겠어요? 그런데 그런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하고 어때요? 우상 앞에 가서 무료로 보내는 인간의 어리석음을 우리는 보는 겁니다. 결국 여호와의 사자가 엘리야에게 야, 내려가도 괜찮아, 안심해, 따라가봐 이랬잖아요. 가서 무슨 말합니까? 이전에 하나님 하셨던 동일한 말씀을 아하시야에게 들려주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때요? 아하시야가 올라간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하리라, 네가 반드시 죽으리라. 그러니까 왕이 엘리야가 전한 여호와의 말씀대로 죽고, 따라합시다. 여호와의 말씀대로, 하나님 말씀대로. 그렇습니다. 세상은요, 하나님 말씀대로 이루어지게 돼 있어요. 하나님 말씀대로. 그러면 어때요? 우리는 그 말씀을 알아야 되겠죠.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세상. 그렇다고 우리가 말씀을 듣고 세상이 어떻게 흘러가는 걸 알고 거기에 대비하고 준비해서 그 말씀을 쫓아 행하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왕이 엘리야가 전한 말씀대로 죽고 그가 아들이 없었다. 여러분, 대를 이을 아들이 없다는 것은 굉장히 안타까운 일이지 않겠어요? 대를 이을 아들이 없었어. 그래가지고 누가 왕이 돼요? 여호람이 그 대신 왕이 된. 여호람은 아하시야의 동생이에요. 동생이 왕이 된 겁니다. 이렇게 해서 결국 아합 왕가는 5대, 4대, 5대 만에, 4대 만이죠. 4대 만에 끊어지게 되지는데, 자, 여호람이 그를 대신해 왕이 되니 유다 왕 여호사밧의 아들 여호람의 둘째였더라. 여러분, 이건 동명이인이에요. 북쪽 이스라엘도 왕의 이름이 여호람이고 남쪽 여호사밧의 아들도 여호람이고, 그러니까 아합 왕의 아들이 둘이 있는데 첫째가 아하시야, 둘째가 여호람이에요. 그렇게 해서 아합을 이어서 아하시야가 왕이 됐는데 죽잖아요. 그러니까 아하시야의 동생이 있던 여호람이 왕이 되는 겁니다. 그럼 남쪽 유다는 어때요? 여호사밧이 왕이 되었는데 그 아들 여호람이 여호사밧을 이어서 왕이 됐어. 그리고 어때요? 이 여호람은 <clears throat> 이세벨의 딸 아달랴하고 또 결혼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여호람의 부인이 아달랴거든요. 아달랴하고 여호람하고 이렇게 해서 낳은 아들이 아하시야야 또. 그러니까 아하시야 여호람이라는 이름이 북쪽에도 있고 남쪽에도 있고 이렇게 된 셈이에요.
자, 그렇게 해서 결국 여호람의 남쪽 유다의 이 여호람의 아들이 아하시야인데 아하시야는 결국 죽임을 당합니다. 그래서 여호람의 부인 아달랴가 7년 동안 남쪽 유다의 또 왕을 살죠. 그런 일들이 있었는데 어찌하든 <clears throat> 그런 모습을 보면서 오늘 본문의 내용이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니까 여러분 오늘 동일한 50부장이었지만 두 명의 50부장은 죽었어요. 불에 맞아서. 근데 세 번째 50부장은 동일한 상황이었지만 살았다. 왜 그럴까요? 그 차이는 한 가지잖아요. 교만하냐 겸손하냐 이 차이잖아요. 그러니까 겸손은 존귀의 길잡이다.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다. 그 말씀이 그대로 적용되어지는 것을 봅니다. 여러분 오늘날도 마찬가지 아니겠어요? 교만함이 뭐냐? 하나님의 뜻을 알아. 우리가 모르는 게 아니야. 하나님의 뜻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꾸역꾸역 굳이 자기 생각대로 자기 뜻대로 행동하는 이 자체가 교만이거든요. 우리는 어때요? 하나님 뜻을 알면서도 굳이 내 뜻대로 고집하며 살아가는 그런 인생들이 되지 말아야 됩니다. 하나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예수님도 겟세마네에서 여러분 십자가 고통이었던 것을 아셨잖아요. 그러니까 십자가 고통이 얼마나 큰 것임을 아시기 때문에 주님이 그렇게 기도하신 거 아니겠어요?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사도 바울의 인생은요, 자기 삶을 철저하게 복음에 복종시키는 삶을 살았다고 그랬어요. 그러면서 어때요? 난 날마다 내 자신을 쳐서 복음 앞에 복종시키는 삶을 살았다. 그래서 쳐서라는 말은요, 스스로가 자기 턱 쪼가리를 이렇게 올려친다, 이런 의미가 담겨져 있는 단어거든요. 내가 쓰러지도록 이게 자기 턱을 쳐서 올리는 그런 어떤 쳐서 복종시킨다는 의미가 그런 의미거든요. 그렇게 해서 뭐하게? 철저하게 자기 생각을 죽이고 말씀을 쫓아 행하는 그런 삶을 살았던 사람이 사도 바울의 삶이다. 마찬가지로 오늘 하루도 마귀는요, 네 인생 네 거잖아 라고 우리에게 유혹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면서도 여전히 우리는 고집 피우면서 살아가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 겸손하게 주님의 뜻을 알았다면 이제는 어때요? 은혜를 구하는 겁니다. 하나님, 주님의 뜻이 이건지 내가 알지만 내가 믿음이 부족해서 이것을 행할 능력이 없나이다. 주님 능력도 주시고. 근데 성령은 뭐라 말씀합니까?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성령이 임하시면 권능, 권세와 능력. 그러니까 어때요? 우리에게 당할 모든 것들은 이겨낼 수 있는 그 능력도 하나님이 더불어 주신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하나님, 이러이러한 내 생각이 하나님의 생각을 가로막습니다. 내 생각을 내려놓고 주님의 생각을 쫓아 행할 수 있는 겸손함으로 허리를 동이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라고 오늘 또 <clears throat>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겸손히 주님과 동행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